기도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게 해주시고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때로는 쉬울 때도 있지만 어떨 때는 힘들고 피곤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이 저희 몸이 저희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또 건강한 마음과 몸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 묵상하고 하나님 찬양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간지로.
하기 힘들어도 일어나서 해야 돼. 아빠, 아빠, 엄마, 노아, 노엘이 순서. 그날이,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런 노래를 부를 것이다. 우리의 성은 굳건하다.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의 성벽에 둘러싸여 있다. 성문을, 아이고, 미안해.
성문들을 열어라. 의로운 백성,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백성이 들어가게 하여라.
뜻은 종을 주고 따르는 사람에게 참된 평화를 주신다. 그러므로 영원토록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여호와는 우리의 영원한 반석이시다.
여호와가 우리의 뭐라고? 영원한 반석이 뭔지 알아?
반석, 어, 맞는 거.
뭐?
이게
아, 그거는, 그거는 방석이고 반석은 튼튼한 돌이야.
벽, 튼튼한 벽이라고 배웠어.
맞아. 그래서 우리, 우리가 안전하게 있을 수 있는 곳이야.
튼튼한. 아, 순서가 바뀌었지.
주께서 교만한 사람들을 낮추시고 높은 높이 솟은 성, 성을 무너뜨리신다. 주께서 그 성을 땅바닥에 으깨셔서 먼지로 만드신다.
가난한 사람과 억눌린 사람들이 발로 그 성을 짓밟을 것이다.
공평하신 하나님이시여, 주께서 의로운 사람의 길을 곧게 하심으로 그 길이 순탄합니다. 여호와, 여호와 우리가 주님을 을, 을 길을 따르기를 기뻐하며 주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기를 영원합니다.
내 영이 밤새도록 주님을 찾는 이유는 주께서 세상을 심판하실 때 악을 물리치시고 이 땅에 정의를 가져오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악한 사람에게 선하게 대하셔도 그들은 의롭게 살려고 노력하지 않습니다. 정직한 땅에 살면서도 여전히 악한 일만 하며 여호와의 위대하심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여호와
주께서 우리를 흥건하려 하시지만 그들은 그것을 보지 못합니다.
나,
주께서 주의 백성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들에게 보여주십시오.
나,
그러면, 그러면 악한 백성이 그 정말 당할 것입니다. 주께서 불을 주의 원수를 태우십시오.
나 사랑하, 아니,
여기야.
여호와여.
여호와여, 여호와여, 우리에게 명화를, 아니, 평화를 주시, 주십시오. 주께서는 또한 우리의 모든 일을 우리를 위하여 이루어 주십니다. 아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다른 주인들이 우리를 지배하였으나 우리는 오직 주님의 이름만 기억합니다. 그들은 죽어 없, 아이고.
그들은 죽어 없어졌으니 결코 다시 돌아오지 못합니다. 진실로 주께서 그들을 쳐서 멸망시키시고 그들의 모든 기억을 지워버리셨습니다.
여호와여, 우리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께서 나라를 크게 이루시고 땅의 경계를 사방으로 넓히셨습니다.
우리는 여호와 주께서 주의 백성들을 책망하실 때 그들이 괴로워하며 주께 들, 주께 엎드려 기도하였습니다.
우리는 마치 임신한 여자가 이제 막 아기를 낳으려는 때처럼 너무나 고통스러워 울부짖었습니다. 여호와여, 우리가 주님 앞에서
임신한 여자가 아기를 낳는 듯한 고통을 겪었으나 우리가 낳은 것이라곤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구원할 아무런 일도 하지 못했고 이 세상에 사람을 내보내지도 못했습니다.
주의 백성이 죽었으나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그 시체는 일어날 것입니다. 다시 일어날 것입니다.
응?
먼지 가운데 누워 있는 자들이여, 일어나라. 그리고 기뻐하라. 이는 하나님의 생명 즉 반대로 속에 잠드는 사람들에게 이슬같이 떨어질 것이기 때문이다.
어디?
오늘 말씀 이제 끝났어.
응?
오늘 말씀에 무슨 얘기가 많이 나온 것 같아, 노엘아?
어, 하나님한테, 하나님을 버리시면 다 하나님한테 무릎을 꿇는다는.
응, 맞아. 꼼짝 못 한다는. 근데 여기서 원수를 태워달라 그러고 원수를 멸망시켜달라는데 우리 원수는 누굴까?
악마.
음,
맞아.
근데 악마는 원래 물을 좋아하잖아. 안 그래?
이거 좋은 나온 적도 없어.
아니,
없어지는, 없어지는 거야. 하나님이 악한 것들, 나쁜 것들을 없애주는 거야. 사람, 사람들도 다 나쁜 마음이 있고 뭔가 하기 싫거나 다른 사람 기분 나쁘게 하는 그런 악한 마음을 하나님이 없애주는 거야. 알지? 오늘도 악한 마음은 없고 기쁘고 착한 마음으로 보내기를 기도, 기도하자. 알았지? 노엘이가 대표기도?
아니, 순서 정할래.
그래. 아니야, 노엘이가 대표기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악마를 없앨 수 있다는 게 어, 다 잘 나왔습니다. 그걸 우리가 맨날 명심하고 악마를 안 믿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멋진 기도다.